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이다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소박한 양으로 가마를 꺼내보았습니다. 제가 지금 벌써 올해 팔월에 들어서면서 콩분 예약 주문 해주신 분들 중에 사 개월 이상 걸린다고 말씀드린 분들의 물건이 나온 건데요. 이제 사 개월 기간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에는 조금 양이 적더라도 가마를 뽑아냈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친구들 완성되어 나왔고요. 어, 이제 요 친구들은 월요일에 모두 발송이 될 예정입니다. 사 개월 동안 주문 주시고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방이 조금 어두워가지고 지금 요 친구들 색이 예쁘게 안 담기는데, 어, 요거 올릴 때 밝기를 조금 키워서 올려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굉장히 화사하게 나왔는데 조금 어둡게 찍히고 있어요. 자, 요번에도 요 친구들 너무 잘 나와줬고요. 지난번에 제가 랜덤으로 드렸던 선물, 이번에는 요렇게, 어, 조금 더 만들어냈고 해가지고 요거 이번에는 두 개씩 모두에게 보내드릴게요. 사 개월 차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요렇게 미니 돌멩이 작업했고요. 요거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콩분이 맨 처음 예약 주문 받았을 때 말씀드린 사이즈 그대로 너무 잘 나왔어요. 자, 요거 높이가 딱 육 점 오 되죠. 어, 지난번에는 거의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요렇게 나와서 제가 많이 당혹스러웠는데 요번에 사이즈가 앙증맞게 딱 완성이 됐고요. 입구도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아마 입구도 그렇고 키도 그렇고 육 점 오에 육 점 오가 평균인데 거의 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친구들도 섞여 있을 것 같아요. 좀 큰 것도 있어요. 요 친구는 보시면 높이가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입구는 육 점 오 조금 넘네요. 요렇게 사이즈는 살짝 랜덤입니다. 수제라서 요게 건조돼가지고 구워져 나올 때까지 수축률을 계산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사이즈가 한 육 점 오에서 칠 사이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거의 비슷해요. 요번에도 그림분은 요렇게, 어, 좀 그림분 밋밋하지 않게 섬세하게 구성을 해주었고요. 요렇게 예쁘게 잘 나와주었습니다. 전에 어떤 분께서 댓글에서 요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요 화분이 다리가 이렇게 다리를 뻗고 있는 게 미스코리아 자태 같다고. 어, 여기 다리가 약간 각선미가 있죠. 약간 요요한 느낌? <laughs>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 이번에는 소소하게 저희 신상, 어, 이제 신상으로 출시 준비 중인 친구들이 좀 나와 주었어요. 근래에 너무 바빠서 요게 화분 자체 만들어 놓은 거는 거의 올 초에 만든 건데 요약 시유를 이번에 했습니다. 자, 신상으로 나올 친구들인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화이트 깔끔한 눈이 쌓인 것 같은 느낌에다가 어, 이렇게 오로라빛이 표현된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매끈매끈하니 너무 예쁘게 색감 오묘하게 잘 나와주었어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색감이 굉장히 자연스럽죠? 붓의 결을 달리하면 요런 느낌으로 나온 것도 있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예쁘죠? 이거는 이제 좀 제 마음에 쏙 드는 유약들 제가 여러 번 시유해가지고 요렇게 완성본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음으로 요거는 약간 화이트에 핑크톤이 섞인 아이인데요. 요것도 굉장히 단촐하지 않고 화사한데 고급스러운 색감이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요 친구들 아마 가을에는 온라인에서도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다리가 있는 버전이고요. 자, 요거는 다리가 없는 버전입니다. 어, 다리가 없다기보다는 이렇게 낮게 굽이 있어요. 그래서 내려놓았을 때 공간이 떠 있기 때문에 통풍은 충분히 잘 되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 반짝이는 유약을 이렇게 닦아내 줌으로써 조금 너무 촌스럽지 않게 그런 느낌 표현해 봤어요. 저희 꽃보다 이쁜 다육 사장님께서는 요게 마음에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몸통의 톤은 전체적으로 아이보리빛이 돌아서 굉장히 화사하고요. 또 푸른색 유약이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다리가 있는 버전. 자, 요렇게 저희가 직접 만든 유약인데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줬어요. 색이 괜찮죠? 자, 여기 뒤편으로는 굉장히 화려한 색감의 친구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파스텔 톤 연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어, 좀 쨍하게 원하시는 아이들 심을 수 있도록 포인트가 되는 유약 사용해 봤고요. 보시면은 요렇게 푸른빛에 약간 호피무늬 같은 느낌을 주는 유약이에요. 요것도 이번에 신상품으로 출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것 또한 요렇게 다리가 달려 있는데 낮게 달려 있어서 어, 좀 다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는 좋은 화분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레드 컬러. 자, 요것도 굉장히 쨍하고 화려합니다. 어, 진짜 진한 사과를 연상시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색감이 너무 좋죠. 자, 요런 친구들. 그에 반해 요 디자인은 약간 좀 차분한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화려하고 쨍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디자인입니다. 자, 요런 느낌. 여러분, 지금 제가 촬영 중인 공방이 가마를 방금 열었기 때문에 굉장히 후끈후끈해요. 온도계 상으로 삼십육 도가 나오는데 제가 체감했을 때는 불가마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땀이 주룩주룩 흐르네요. 어, 이제 신상품들 조금만 더 보여드리고 얼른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톤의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화이트에 레드 포인트 된 거. 어, 여러분들 이번에 신상품 굉장히 여러 가지 색감 나왔는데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 우리 구매자분들 의견을 듣고 제가 신상품 출시에 조금 참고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핑크빛이 도는 호피무늬도 있고요. 자, 요런 친구들 현재 출시 준비 중입니다. 이번에 올라가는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laughs> 기온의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영상 찍은 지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온몸에 땀이 주룩주룩 흘러가지고 이제 영상을 아주 급하게 마무리해 볼게요. 저는 이제 요 예쁜 콩분 아이들 바로 포장 작업에 들어갈 건데요. 자, 요 친구들 포장해서 월요일에 모두 발송 드릴 거고요. 이번에 받으시는 분들께서도 만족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짧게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소박한 가마 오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나오는 신상 출시 화분들에 대한 의견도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 건강 조심하시고 늘 행복한 다육생활 보내시와요.